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한번 해야죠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1호학번 채니 김채영이라고 합니다.
네, 그래서 오늘 이게 또 자다가 자꾸 나오라고 그래서 급하게 나왔는데 뭐 찍습니까?
두 분 평소에 학식 많이 드세요?
뭐 찍어요?
저는 학식을 안 먹어요. 거의 안 먹은 것 같아요. 일단 학식에서 한 1,000원, 2,000원 정도만 더 내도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저도 오히려 이런 학생 식당보다 밖에 별로 약간 맛집? 그런 게 훨씬 더 가깝고 진짜 많거든요. 바로 조금만 나가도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뭐 굳이 학교 안에서 먹지 않더라도 조금만 나가가지고 있으면 바로 다 식당 가니까 그래서 저는 잘 안 먹게 된 것 같아요.
저도
그래서 오늘 뭐 하냐고요? <laughs>
아, 그래서 오늘은 고대 학식 먹방.
꼭 먹어야 되나요?
꼭 <laughs>
먹어야죠.
또 뭐 먹으라면 먹어야죠. 부탁을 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갈까요?
여기가 학생회관이니까 1층도 학생 식당이 있고 2층도 학생 식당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
응.
그래서 뭐 2층으로 점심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죠. 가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먹을래? 일단 라면이랑 순두부찌개. 또 뭐 먹지? 아니, 라면인데 떡라면 먹고 싶은데? 떡라면 먹자.
아, 떡라면.
떡라면 하나랑요. 순두부찌개 하나랑요.
돈가스?
안 해. <laughs> 아, 어.
돈가스! 카레라이스?
너.
<laughs> 뭐 먹을 건데?
비빔밥, 비빔밥.
비빔밥? 비빔밥? 비빔밥 별로야. 비빔밥 빼고 다.
어, 나 비빔밥 빼고 안 먹어, 안 먹어.
순댓국. 순댓국. 순댓국.
그러면 내가 이기면은 비빔밥 먹고.
내가 이기면, 아니, 나는 돈가스나 순댓국.
어, 너가 이기면 카레 먹어. 아무거나.
아, 그럼 네가 이기면 돈까스 먹어. 가위바위보.
다시 다시. 안 내진 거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<laughs> 돈가스 주세요.
돈가스 하나 세 개 주세요.
오케이. 네.
네.
네. 영수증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나 오늘 비빔밥 먹을 생각하고 왔는데.
아싸, 이겼다. 감사합니다. 식판을 드시고.
어, 근데 맛있겠다. 나 김치 좋아해.
저도 김치 좋아해요. 많이 넣어주세요.
아, 그러면 많이 넣자.
많이 많이. <laughs> 맛나는 김치.
너 이거 좋아해?
네, 저 좋아해요. 아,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
음식은 남기면 안 되니까.
응. 먹을 만큼만 먹자고. 난 이거 조금만 먹, 너 뭐, 그럼 이 정도만 먹자.
저 이거 은근 좋아해요. 아, 네, 좋아요.
근데 이거 원래 1인 1식탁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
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
그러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하나 뭐였지?
순두부.
순두부. 네.
아, 저 이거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? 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
순두부.
우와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갈까요? 갑시다. 잘 먹겠습니다.
진짜 맛있겠는데, 일단.
그러니까 이제 얘 먼저 풀자. 나도 얘 너무 풀고 싶어.
이게 지금 너무 촬영해서 불었어.
그니까.
근데 이거 완전 존맛탱구리 같은데.
존맛탱구리? 저도 같이 떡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이 어때요? 진짜?
응.
기대 안 하는데? <laughs> 기대 안 하는 중.
근데 이게 기숙사나 이런 애들 그 컵라면 같은 거 맨날 먹잖아. 근데 끓인 라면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.
진짜 맛있는데요?
그럼 이거 내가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.
네. 전 이거 맛도. 이거 맛있는데? 돈가스 기다리는 중. <laughs> 얘가 제일 맛있게 생기긴 생겼네. 저 순두부를 먹어볼까요?
아, 비빔밥도 나중에 진짜 먹어보고 싶다.
순두부 진짜 맛있어요.
그치, 맛있지?
진짜 맛있는데? 내가 칼질할 걸.
왜 내 앞에 갖다 놨니?
<laughs> 내가 칼질할 걸. 아니 뭐. 그러니까 이게 찍는 건데 이거? <laughs>
됐습니다. 먹어보자, 먹어보자. 맛있네.
맛있는데? 진짜 맛있는데?
응, 맛있어.
부드럽고 느끼하지도 않고.
진짜 이거 되게 다 맛있는 것 같아.
제 입맛이 딱 맞아요.
이제부터 학식을 이용하겠습니다.
저도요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
응, 응.
저 원래 학식이 진짜 맛없다고 들어서 진짜 아예 안 먹었거든요? 근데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응.
이것도 한 입?
빨리 와서 같이 먹자.
응. 진짜 맛있어.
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.
아, 배불러요. 근데 배불러요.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진짜 맛있.
왜 웃어요?
<laughs> 아니, 내가 앞에서 너무 툴툴대가지고 안 먹는다 이랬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서 부끄러웠습니다.
왜? 아, <laughs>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약간 반전 매력? 응.
그렇게 해서
앞으로도 약간 애용할 생각이 있으신지?
저는 그렇죠.
저도. 근데 저는 멀어서.
근데 이제 또 저녁 먹으러 갈 거잖아요. <laughs> 점심 먹으면서 저희 이제 고민을 해봤잖아요.
아, 그러면 이제 다 먹어가니까 마무리를 해야죠.
진짜 이제 거의 다 먹었어.
점심을 먹었잖아요. 저녁을 또 먹으러 가야 되잖아요. 어디로 갈까요?
아, 벌써 배가 부른데?
어디로 갈까요?
맛집?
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?
안 돼.
학식 먹어야죠, 학식.
그래서 이제 저녁은 여기가 2층 그러니까 학생회관이거든요.
네.
네, 1층 학생회관에서 <laughs> 학식을 먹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많이 다른 거죠?
많이 달라요. 진짜 다를 거예요.
더 맛있는 건가요?
그건 모르죠. <laughs> 약간 믿음을 가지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 먹어봤기 때문에? 믿음.
근데 진짜 맛있게 먹고, 아, 맞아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매주 수요일 날 연고 라이프는 올라오니까 그때 계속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화에는 저녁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